저는 김짱돌입니다. 오늘 이렇게 학생 스킨, 교복 스킨을 낀 이유가 뭐냐고요? 바로 오늘 할 맵은 A에서 Z. 쉽게 말해서 일단은 어 조합법이라고는 갑옷이랑 칼밖에 못 만드는 이 장돌이가 오늘 마이크래프 마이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의 기초를 익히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와우. 어, 푸드. 오케이, 안 먹어. 어, welcome to, 오케이. 룰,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제작자분들 재밌게 플레이할게요. 그리고 잘 배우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 스타. 배고프네. 오케이. 밥 먹어주고. 좋았어. 일단 챙기자. 챙겨주고. 헛. 난 케이크는 어, 내 생일은 아니니까 오케이. 치워주고. <clears throat> 일단은 바로다가 아, 스타트. 오. 프로그램 온라인. This is the core speaker speaking. 뭐래 뭐라는 거야 이거? 룰 읽었나요? 훑어봤어요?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오케이, 누르, 누르라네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뭐야, 첫 번째인가? Wow. Testing? 뭐라는 거야 이거? 오케이. 자, A, A S Z of 마인크래프트. 어우, 좋았어. 어, 일단 이거는 황금사과를 만들어서 이거 이 빛나는 짱짱 어? 황금사과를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네. 음, 좋았어. 그렇다면 총 이제 기억납니다. 예, 이제 기억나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자, 금조각으로 황금사과 만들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거는 일 점 육부터 바뀌었다는 사실. 끄덕끄덕. 오케이. 그래서 철개 여덟 개가 필요한데, 아, 금개지? 오케이. 여기 여덟 개가 있네요. 그렇다면 이제 이거를 캐준 다음에 요거를 아, 바로다가 구워준다면 이건 너무 쉽다. 이렇게. 그리고 광석 구울 때 있잖아요. 이건 여덟 개 가지고 구워집니다. 한 석탄에. 석탄 한 개 그렇게 구워져요. 근데 시청자분들 그거 아십니까? 일단은 발음 좋아지는 방법. 일단은 애플 A is for apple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읽으면 안 돼요. 이렇게 읽, 이렇게 읽으면 어디 가서 무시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아플 에아플 좋아, 조졌다. 좋았다. 야, 큰일났다 이거. 에아플. 이거 거의 뭐 저기요, 저기 오바마 대통령님이 자기 나라 어? 미국 나라 사람, 저요 미국 사람인 줄 알고 챙겨줄 만큼 그렇게 어? 미, 저기 오바마도 속일 만큼의 그런 발음이었다. 조졌다.
오케이, 말하는 순간 다섯 개가 구워졌네요. 좋았다. 자, 테스팅. 근데 이거 뭐라 했지? S O S S O C. 아, 뭐라는 거야 그냥 씨. 오케이. 이름 왜 이렇게 어려워 저 친구는. 근데 보자. 근데 그냥 가도 살지 않을까? 혹시 모르니까. Game rule true. 하자! 아차! 야차! 아차! 그렇지! 어, 어, 그렇지! 아! 아! 약간 부족하다 이거. 부족하다 이거. 어, 보자. 잠깐만. 이거 그냥 황금사과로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재미난 도전? 아니야. 무리하지 말자. 어차피 있는 건데 이거 뭐더러 그렇게. 오케이. 하? 이런 씨. 여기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이상한 소리 내고 있어. 좋았어. 여기서 바로다가 이 버튼을 눌러준다면 아, 좋았어. Nether star. 근데 불 왜 안 꺼지나요? 하, 뜨거워! 사람 살려! 오케이, obsidian. 그 다음 sand. Coal? Iron? 뭐야? 비스 for beacon. 아, beacon이라는 즉슨 그겁니다. 그거 신호기. 일단 다이아만 딱 봐도 알겠죠? 신호기를 만들어라는 거. 시, 신호기 조합법이 obsidian 세 개. 그 다음에 모래 다섯 개지? 맞지? 몰라, 그냥 해! 그런 게 뭐가 중요해. 일단 이거 구워줘야지. 어, 구워주고. 아, 신호기에서 여기서 점프 강화를 받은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거구나. 그렇지? 어, 좋았어. 뭔가 일단은 기초는 몰라도 일단 김짱돌은 똑똑하기 때문에 지렸다. 이런 것들은 가뿐하게 깰 수 있다는 거. 근데 제가 진짜 처음에 그 마인크래프트 할 때 있잖아요. 그때 그 친구랑 피씨방에서 했었는데 그 친구랑 그 <laughs> 뭐야 어? 친구랑 처음 마, 마인크래프트 했었는데 그, 그 친구랑 처음 할 때 만들었던 아이템이 바로 칼입니다. 와우. 자, 처음부터 장난 없었습니다 저는. 일단 약간 그 마크에서 처음으로 만든 아이템이 약간 그런 느낌이죠. 그 돌잡이 때 뭐 숟가락 들던지 뭐 그런 느낌? 네, 저는 칼을 만들었다는 거. 지렸다. 느낌이 있었다. 헛, 신호기 해주고. 왜 설치가 안 될까? 왜 설치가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왜 하나? 그럼 내가 내가 왜 만들었지? 그냥 주는 건데. 그렇다. 나는 지금 배우러 온 학생이기 때문에 그 선생님한테 대들어서 안 돼.
얘가 먹기 싫은가 본데? 아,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점프 받았고요. 여기서 헛 헛 파쿠르인가? 핫! 좋았어! 뭐야, 설마? C is for creeper. Creeper라고 합니다. Creeper의 폭발 폭발 반동으로 인해서 가는 것 같은데. 어, 저항. 핫! 예? 자, 이 친구를 이, 이쪽으로 데리고 와서 그 다음에 이렇게 반동을 받는다면, 예? 오케이. 한 번 더. 일로와, 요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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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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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 예? 그렇다, 그럴 수 있다. 오케이, 여기서 잠깐만, 맞는 것 같아. 이, 이게 좀 가까운 것 같아. 왜 바로 터지니? 나 봐, 나 봐, 나 봐. 아, 진짜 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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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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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와. 아, 제발 올라갈래. 아씨. 아, 진짜 답 없는 친구네 정말. 진짜 이거. 일로와 일로 요와 요와 요와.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야, 진짜 씨. 비비자. 비비적 비비적. 야, 너 뒤질래 진짜? 너 뒤지고 싶냐? 일로와 요와 요와 요와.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핫! 오케이. <laughs> 이런 방법이 있었잖아. 자, spawn creeper 이것도 마찬가지로. 뭘 봐? 후앗! 오케이. 여기서도 어. 오케이. 핫! 뭐야, 방해하잖아. 훗! 방해하지 마라. 일로와. 요와 요와. 뭘 먹, 멀뚱멀뚱하게 쳐다보고 있어. 일로와. 그래, 일로와. 터져. 가자! 어? 어? 오케이. 요와 요와. 일로, 일로와. 야, 진짜 씨! 일로와 일로와. 오라, 오, 오란 말이야. 왜 이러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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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pawn creep 느낌이 있어. 근데 너 안 터지고 뭐하냐? 오케이 오케이. 이 친구도 뒤로 끌어, 끌어서 일로와 요와 일로와. 그렇다. 여기서 헛. 오케이 클리어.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자, to start 뭐야? 어? 가봐? 가봐 왜 준 거지? 어, 화로를 제작대 두 개를 왜 만드냐 근데? 하나 있으면 된 거 아니야 이거? 이해할 수가 없네. 오케이, 그 다음에 아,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이게 바로 네, 그 뭐라고 하지? 아무튼 네, 하나를 사니까 두 개를 주는 원 플러스 원. 지렸다. 뭐야 이거? 오, 돌을 돌로 바꾸고. 오케이. 근데 배고프다. 뛰지를 못한다 이거. 오케이. 여기서 그렇다면 아, 화로를 만들어줘서 그 다음 여기서 이 제작대, 제작대에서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이 친구한테 바꿔준다면? 왜 바꿨지? 몰라. 아무튼 작업대 이거 다이아 곡괭이를 만드는 것 같은데 곡괭이 뭐 따로 파는 거 있나? 없지? 그냥 만들어야 되냐 혹시? 오케이, 만들게. 오케이. 하나를 만드니까 두 개가 되는. 지렸다. 여지 없다 이거는. 큰일 나버렸다. 이걸 캐는 건가? 나는 정말 잘 캐지. 좋았어. 이 거의 뭐 광부. 핫. 일단은 자, 시프트 누르고 이거 광석을 캐는 게 광부의 참된 자세죠. 와우. 왜 이렇게 안 캐지니? 존잘입니다. 좋았어. 자, 일단 그러면 이번에는 이게 필요할 거라고. 엔더 진주. Complete the maze. 뭐라는 거야? 아, 이는 엔더 진주다. 그러면 칼은 왜 있지 불안하게? 오케이, 괜찮다. 자, 그럼 이, 이 지그지그한 미로에서 탈출해야 되는데 어, 여기가 맞나? 어허, 여기, 어, 여기? 맞나? 오케이. 잠깐만, 앞인가 옆인가? 아, 앞, 앞인 것 같다. 저기 무언가가 보여. 백 퍼센트 빠꾸. 여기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앞에 여기다! 아닌데? 잠깐만, 여기다! 보인다! 요거다! 좋았어! 어? 이 클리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스킵. 파쿠르잖아. 파쿠르를 내가 피할 리가 없지. 자, F는 펜스다 라는 거. 핫? 핫? 야, 차잇? 브라 차잇? 어, 어, 어? 그럴 수 있어. 나 원래 김짱돌은 파쿠르 고수지만 여기서만큼 파쿠르 고수가 아니야. 여기서만큼은 학생이기 때문에 괜찮아. 괜찮아. 떨어져도 괜찮아. 우리 시청자 선생님들이 이해해줄 거야. 으아! 오케이. 이해 못하겠는데 이거? 내가 이해를 못하겠는데 이거 어떡하지? 하지만 우리 너그러우신 시청자분들이라면 충분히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문제죠. 핫? 야차잇? 오케이. 헛. 라차잇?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헛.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헛. 오케이, 좋았어.
여기서 야, 장도 할 수 있다. 쫄지 마라, 쫄지 마라. 저거는 그냥 울타리일 뿐이다. 가자! 오케이, 좋았어. 쫄지 마라, 쫄지 마라. 장돌아, 장돌아, 너 할 수 있어. 그렇지. 자, 오늘만큼은 자, 예전에 마크 초보가 된 그때처럼 하는 거로다가. 자, that was so hard. Was it? 아, 그래, 쉽지 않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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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렵지 않았지. 그렇지. 맞지? 그렇다면 gravel. 뭐야 이게? Shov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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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도끼. 실? Wood. Wood? 왜 두 개는 안 주는 거야? 뭐야? 아하. 자, 보아하니 여기서 나무를 캐고 여기서 부싯돌을 캔 다음 화살을 만들어주는 거네. 뻔하지. 하이? 하이? 여기서 자, 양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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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궁 가나, 양궁 가나, 양궁 가나요, 양궁 가나요? 십 점! 지렸다. 자, H는 horse라고 합니다. 어우, 좋은 자리인데? 비켜봐, 이 자식아, 씨. 오케이. 이 친구와 교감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친구야, 너 교감 안 해주면 한 대 때린다. 아프게 때린다, 진짜. 방댕이 진짜 아프게 때린다. 친구야, 왜 교감이 안 되니? 왜, 왜 안 되니? 아, 물 좀 먹어야겠다. 응? 나 거부했니, 방금? 오케이. 한 번 더 하면 두 대 때릴 거예요. 한 번 더 밀치면 두 대 때려요, 진짜로. 그 말로 할 때, 말로 할 때 들으라니. 아, 아이고, 아이고, 세 대나 때렸네. 미안하다. 자, 한 번 더 하면 진짜 씻을 수 없는 고통 줍니다. 자, 큰 고통 줄 거예요. 정신을, 오케이. 자, 한 번 더 하면 진짜 큰일 나요, 이번에는. 이번엔 님 사망합니다. 교감해야 돼요, 지금. 너 비켜. 다른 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냥 너로 하자. 음. 얘 타지를 못하네, 내가. 너무 아직 어리잖아. 얘 점프 탈 줄 알... 오케이, 그렇다. 그래, 이렇게 말 잘 들으면 얼마나 좋아. 응? 오! 좋다! 오! 야, 이 명마구만 명마였어, 이거? 뭐야, 이거? 어? 오케이. 누구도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 어? 안 되네. 아, 설마? 우리의 연은 여기까지인가 보다. 미안하다, 친구야. 그럴 수 있다. 미안하다.
어, 오케이. 자, ice iron go, oh no. 자, 아인 아이언 골렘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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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바꿔? 야, 너네 쏘지 마라. 마라고 했다. 쏘지 마라고 했다. 쏘지 마라고. 어, 도망쳐. 왜 두 마리가 소환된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아이언 골렘 만들라고? 오케이. 여기서 헛, 헛, 헛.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이걸 설치한다면 아이언 골렘. 좋았어. 야, 나, 야, 일로와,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아, 근데 이 끈이 골렘한테 적용이 되는구나. 야, 골렘아 뭐하냐? 저기 적들이 있는데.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앞을 가. 앞을 가야지. 앞을 가. 따라와. 야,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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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그렇다. 조져, 조져, 조져. 친구야, 조져. 뒤질래? 조져. 미안. 왜, 왜 째려봐. 그렇지, 그렇지. 말 잘 듣네 역시요. 때려. 때리라고. 나쁜 놈. 뭐야, 열렸네? 필요없는 자식, 쓸모없는 자식. 오케이. 자, 바로 다음 라운드로. 에러? 뭔 소리야 이게? 왜 에러야? 왜 에러일까? 뭐 그냥 파쿠르 하라는 것 같은데 파쿠르 하면 되잖아 그냥. 이건 간단한데 뭐? 이 매우 매우 very very 간단한걸? 일단은 깨주고요. 여기서 잘못 나왔습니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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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운드 지렸다. 헛. 어. 자, 서바이벌 four minute. four? five minute. 오케이. 오 분을 버텨라 라는 것 같은데. 야, 칼, 이 미친. 야, 칼 가지고 이 미친. 와, 너무한 거 아니냐, 칼 하나 주고 진짜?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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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장돌아, 넌 할 수 있다. 근데 얘들 왜 이렇게 체력이 단단하니? 그렇지. 이렇게. 아! 얘 체력이 몇이야? 한 백쯤 돼 보이는데? 오케이. 뭐하는 애들이지? 왜 지들끼리 싸울까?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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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세 명 싸우면 어? 기쁨이 배가 됩니다. 넷이서 싸우면 기쁨이 배가 됩니다. 어? 회복물랑. Oh yes! 맛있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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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헛, 헛. 좋았어. 헛.
헛, 헛. 야야야! 쏘지 마라, 쏘지 마라. 오케이! 여기서 다 죽였는데요? 버튼은 어디 있나요? 버튼은 어디 있죠? 그럴 수 있다. 오류가 있을 수도 있어. 자, 그렇다면 여기서 회로를 망가뜨리면 그럴 수 있다! 죄송합니다. <laughs> 어쩌다 보니까 오류 때문에. 네. 자, L is ladder라고 합니다. Ladder로 다시 오게 됐네요. 자, 제가 맵을 부시는 탓에 실수로다가 죄송합니다. 오케이. 일단 ladder는 가뿐하게 깬 것 같은데. Night vision? M is for maze. Maze라고 합니다. 어허, 어디가 진짜일까? 잠깐만, 여기가 진짜일 것 같은데? 아니구나. 오케이, maze니까. 잠깐만. 어, 이쪽에 냄새가 나는데 이거? 잠깐만, 이쪽에 뭔가 수상한데 이거 되게 수상혀. 오! Wow! 오케이, 버튼. 자, sword랑 그 다음에 We need to go deeper. 오케이. 아머, 오케이. N is for ladder. 지옥이라고 합니다. 그럼 지옥 한번 가보, 가보기 전에 내가 먼저 죽겠는데 이거? 큰일 나, 큰일 나겠는데. 우와, lag, lag이 걸린다. Lag이 걸려버린다. 괜찮다. 자, 일단 가도록 할게요. 뭐야? Head for the tower. 뭔 소리야? 타워가 어딨다고? Follow the path. 따라오라고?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여긴 아니야. 아, 저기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어디까지 했지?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아씨, 모르겠다. 나 이것도 몰라. 아, 나 바본가 진짜? 핫? 어, 뭐야 여기? 엥? 아, 여기는? 와우! 깬 거 같은걸?